다음으로 세 번째 주제, 기록된 문명, 교환된 가치, 문자와 동전으로 보는 성서시대의 발전으로 넘어와 문자에 대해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문자는 단순한 기록을 넘어 문명의 시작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메소포타미아에서는 갈대펜으로 진흙판에 쐐기문자를 새겨 곡식과 가축, 거래 내역 등을 체계적으로 기록하면서 사회를 조직하고 문명을 세우는 기반을 만들었습니다. 가장 왼쪽에 전시된 우루크 쐐기문자 흙벽돌은 주전 3000년에서 2000년경 고대 도시 우루크의 지구라트 건축에 사용된 벽돌 조각입니다. 완전한 형태였다면 이 신전이 바쳐진 신과 왕, 건축자, 건축 연도까지 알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 옆에 우루크 원추형 모자이크는 우루크 유명 궁전터에서 발견된 유물로 궁전과 사원의 점토에 꽂았던 원뿔입니다. 우루크는 오늘날 이라크 남부에 위치한 도시로 인류 최초의 문자인 쐐기 문자가 사용된 곳이며 이후 수메르 문명의 기틀을 마련했습니다. 이제 오른쪽을 보시면 3층에서 보신 암포라 단지 손잡이에 찍힌 문자 유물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암포라 단지 손잡이의 각인 문자는 그리스 시대 로도스 섬에서 만들어진 항아리에 찍힌 생산지와 제작자의 표식으로 문자가 신뢰와 품질을 증명하는 도구로 활용되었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문자는 신앙의 전달 수단으로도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뒤쪽으로 돌아보시면 전시된 고대 파피루스에서 그리스어 필기체로 쓴 기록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오른쪽을 보시면 전시된 서기관의 잉크병이 있습니다. 이는 성경 말씀을 손으로 정성껏 필사하던 유대 서기관이 사용하던 도구입니다. 오른쪽으로 이동해서 보이는 두 개의 성서 두루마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며 보존하려 했던 유대인의 신앙심을 보여줍니다. 왼편의 양피지 두루마리는 유대교 회당에서 실제로 사용되었던 토라의 일부로 펴놓인 부분은 민수기 마지막에서 신명기로 이어지는 말씀을 담고 있습니다. 오른편의 소피지 두루마리는 에스더서를 담고 있는데 에스더는 유대민족을 구한 여성 영웅으로 그 용기와 신앙은 오늘날까지 부림절과 같은 축제로 기념되고 있습니다.